이렇게 야구장에 나와서 루틴이 어떻게 돼요?
각자 스트레칭하고 몸 풀고 캐치볼하고 뭐 그 외적으로 뭐 이런 거 기구들로 운동하고 끝. 점심 먹고 헬스장 가서 웨이트하고. 재민이랑 저랑 중학교 때 감독님이셨죠. 근데 이제 거제로 오셔가지고 감독님이 또 이렇게 됐네요.
아, 그러면 같이 이렇게 훈련하고 같이 운동장 쓰고 하시는 거예요?
네, 뭐 같이 운동하는 건 아닌데 애들 저렇게 저기서 운동할 때 저는 여기 구석만 좀 쓰는 거죠.
네.
부탁드려서.
근데 아까 무슨 종이 같은 거 받으시던데.
종이요?
네.
네, 재미가 얘기할 거예요. 종이.
왜요? 감독님 계시고 또 애들 운동 열심히 하니까 애들 그래서 조그만 뭐 좀 도움 주고 싶어서 스파이크 그냥 하나씩 좀 사주려고 애들 저희가 사이즈 물어봤어요.
야, 그리고 창원 뭐야, 대전에서 창원 오는데 톨게이트 비가 12,000원, 11,000원 이러잖아.
거가대교가 10,000원이야.
그러니까 여기 왜 10,000원 막 10,000원.
오늘 일정이 어떻게 돼요?
차고 이런 거 안 나왔죠?
오늘요? 그냥 각자 좀 몸 풀고
다행이다.
네.
그냥 뭐 저희 던지기 전에 하는 거 운동들 좀 하고 캐치볼하고 그리고 뭐 좀 부가적인 운동들, 사이드 운동들 좀 하고
<laughs> 나 창원 한번 부셔가지고 그 잠실에서도 문 많이 찼거든.
이따 가서 웨이트하고.
가서 웨이트하고.
일부에 많이 나와요?
다행이다.
지금 어느 정도? 준비는 어느 정도?
아, 마음은 100%인데요. <laughs> 마음은 지금 당장 시합 던지고 싶은데
개막전 선발에 홈 개막전 선발에.
보내주신
몸은 안 따라줘.
내가 그거 보내주면
국내에서 하니까 이게 또 1월달에 무리해서 만들었다가 추우니까 날씨가
네. 네.
4월달 개막에 맞춰서 준비 좀 하려고 올해는.
오늘 그럼 집에 있다가 오늘 이렇게 넘어오신 거예요?
네, 오늘 넘어왔어요. 시간 맞춰가지고 애들이랑
어, 그럼 오늘부터 쭉 같이? 아니.
왔다 갔다 하기가 날씨도 창원이랑 비슷하기도 하고.
네. 네. 아, 그럼 창원에서 계속 혼자 운동하시다가 오늘 이렇게 같이 하려고?
그렇죠. 혼자도 하고 뭐 친구랑이라도 하고 그냥 일반인 친구가 야구 좋아하고 이랬어가지고
네.
그 롯데 이제 지시완이랑도 같이 하고.
아, 같이 하셨어요?
네.
아, 시즌 준비는 잘 돼가시나요?
그래가지고
막 몸 만들기나 이런.
뭐 아픈 데도 없고
네.
잘 만들어야죠 더.
음,
캠프 가서도 더 만들고 그래야지.
네.
형 얘네들 이틀 장난 아니다. 진짜 우리 초등학교 때 느낌 난다.
아, 얘네들 이틀이야?
바로 감독이 부르면 백홈에서 바로 빡!
와, 진짜?
빡!
요즘 그런 데 없잖아.
없잖아. 근데 이래 얘네들 진짜.
체력 운동
부끄럽게.
러닝 끝났나요, 혹시?
아, 이거 몸풀기 끝난 거죠.
아, 몸풀기 끝나신 거예요? 뭐 하면서 쉬셨어요?
육아. 내가 오늘 진짜 나유리 출연시키고 싶어서 나유리 데리고 나오고 싶었는데 날도 춥고 나유리가 요즘
네. 그쵸.
민우 형 아침부터 서운해요 지금.
네.
내가 안으면 낯선가 봐.
아, 진짜.
<laughs> 울어.
어,
저는 2층에 있고 와이프는 1층에 있고 애기랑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음,
불편한가 봐요.
어,
아, 근데 진짜 졸긴데 진짜 너무 귀여운데
하루하루 크는 게 아쉽다면서요.
진짜 치명적인 귀여움을 가지고 있거든.
오랜만에 들어서 귀여워.
맨날 들으면 똑같다. 근데 진짜 화이팅이 변화가 없다.
그러니까. 많이 들어갔네. 여기서 조금 보인다. 여기서 이렇게 됐었던 거. 이렇게.
아싸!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와 잤어?
세게는 던지면 안 되고.
이미 세게 던지고 있는 것 같은데.
몇 퍼센트?
지금 몇 퍼센트? 근데 저희 보기엔 굉장히 세게 던지시는 것 같은데.
1%.
네.
오늘 한 180 정도 던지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1%. 킥하면 좀 많이 나와.
친구 안 해줘.
아.
아.
긴장했잖아.
다음 타자.
다 끝나신 건가요?
아, 이제 캐치볼은 끝났죠.
그 다음 운동은 마무리 운동?
보강도 하고.
네.
그러니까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더 하고 끝내요.
네.
눈부시네요. 제가 눈부신 건가요?
장난삼아 하려고.
됐어요.
두 분 오신다 그래가지고 한 개 한 개 선물이고 한 개는 남아서 셋이서 먹으라고.
하나씩 드리면 되겠네.
네, 안녕. 아, 호솔 씨 안녕하세요.
네.
진짜 왔어요.
한 몇 그램 정도 돼요, 이거? 정확히 그램이 써 있어요.
검은색이 2000g? 얘는 1000g.
이거는 하면은 좀 어떤 게 도움 돼요?
아무래도 투수들이 쓰는 어떤 근육이나, 그러니까 저희가 던질 때 쓰는 근육들이 이제 예를 들면 뭐 키킹할 때부터 나가는 동작이나 던지는 순간, 던지고 나서 다 쓰는 근육이나 그런 부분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세부적으로 나눠서 저희가 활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있고, 또 전체적인 그 힘을 쓰는 방향이라든지 힘을 쓰는 어떤 방법?
네.
그런 걸 터득하는 게 제 생각에는 큰 것 같아요.
형 이제 우리 15 남았어. <laughs>
아니, 그건 아는데 니네 페이스 너무 빨라. 얘가 너무 빨라.
나 왜?
빨라. 볼이 너무 빨라.
1%라고.
그래, 올해 니 한 170 던져라. 태풍어처럼.
어, 형님 노란 거 하시게요?
뭐라?
아니, 저희가 너무 받기만 해가지고 저희도 다 준비를 해야죠.
아이고 아이고. 미쳤다. 아이고.
와.
카메라 한번 보여주세요. 카메라에.
아, 이거 같이 보여줘야지 이거 진짜.
네.
와, 뭐예요?
와, 이글스 TV 최고다.
아, 진짜 귀엽다.
Se davvero mi vuoi bene, senti la voce mia, sentimi un po'. Questo è il mio tempo, è solo ti.